세상에 지꾸러기 하나야 지금 뭐하니? 이게 악어야.
저기 악어야?
응.
유나 악어 본 적 있어?
어.
언제? 응? 우리 봤나?
안 뻔떠.
맞지, 못 봤지, 아직.
아가 보러 가자.
그럼 우리 오늘 갈까?
어?
오늘 갈까?
응, 악어.
악어 보러 가?
응.
진짜 가?
타자도,
물속에 둥둥 떠있는 악어가 보여?
아까도, 타자도,
응? 사자도 보고 싶어?
정말 무시무시해.
어, 코치도,
코끼리도 보고 싶어?
울퉁불퉁 돌멩이 같은 살가죽에
어,
그럼 갈까?
커다란 입, 톱니 이빨, 찢어진 눈.
어,
그럼 우리 밥 빨리 먹고 가자.
어, 이모자 타고,
악어는 물속과 물 밖을 드나들며 몸의
아,
예.
온도를 조절하지.
아, 뭐야?
어머나!
뭐야?
어, 분수 너무 예쁘다. 어머나, 너무 예쁘다. 유나, 오늘 여기 누구 보러 왔어?
어, 코치랑 사마랑 악어랑 타자랑.
어, 그랬어? 알았어, 가자. 어,
와, 신발이다.
어.
재밌다.
<laughs>
뛰어가자.
어, 되게 덜컹거려.
돌아가.
어,
동아야, 돌아가요, 폴로야.
꼭 잡고 있어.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탑승하신 코끼리 열차는 꿈과 사랑이 가득한 서울동물원과 서울랜드를 찾아갑니다. 고맙습니다. Welcome everyone. This elephant train.
어? 유나, 뭐 해보고 싶어? 응? 그거? 유나 그거 하고 싶어? 응? 어? 해봐.
아까.
어? 오, 오, 해봐.
먹었다.
해봐, 해봐, 해봐. 이렇게 막 두드리는 거 아니야?
해봐. 오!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오! 뿅! 유나 또 눌러봐. 또 눌러봐. 오, 또 눌. 음. 어, 몇 개? 이야, 두 개네. <laughs> 자, 갑시다. 일로 오세요. <laughs> 네? 아, 여기는 기린이 있는 곳이네요.
우와, 진짜!
우와.
아까 다양 호랑이 집 봤어.
우와. 어.
우와.
기린 안녕.
간식 먹고 있네.
그러네.
먹고 하나 보자.
우와. 어.
하나 없어.
여기는 하마는 조금 더 가야 돼.
하나.
응.
하나 내가 찾아보자.
그래, 알았어. 하마 보러 하마 어딨어? 응?
여기 자고 있네.
하마가 자고 있어? 하마가 어딨어?
저기 또 있나?
<laughs> 저기 뒤에 있네.
저기 봐.
맞아.
없어.
어, 하마가 저기 있네.
하나는 꿀 있어.
맞아. 저기 지금 자고 있어.
찾았다. 이거, 엄마 이제 쭉 가면 꽃이가 보일 거야.
찾았어? 어. 아, 그쪽으로 가면 코끼리가 보일 거야?
어.
음.
가.
쭉 가면 돼?
어.
이게 뭐지?
꽃이.
아, 여기가 코끼리가 있는 곳인가 봐. 아시아 코끼리. 아, 아시아 코끼리가 있는 곳이야.
꽃이래. 어? 잘 먹어.
음. 아, 신기하다. 어, 덥겠다, 쟤네.
봐봐. 꽃이는 풀 뜨거 뜯어먹어.
코끼리가 풀 뜯어먹고 있어?
응.
풀을 뜯어먹고 있어? 응?
아까다.
어, 그래, 악어다.
아까 찾았어.
악어 찾았어?
어, 봐봐.
그 아, 악어는 어떻게 가면 돼?
어, 꼬물꼬물 아니나?
<laughs>
이거는 계속 네.
어떻게 가면은 보인다고? 저쪽으로 쭉 가면 돼?
응, 살짝
어머나! 얘 봐봐. 안녕!
나 같아.
어. <laughs> 안녕.
나 같아.
어, 나올 것 같지?
어.
어?
얘는 뭐야?
응? 얘는 양, 양.
응. 어, 저기, 저기 멀리 있어?
돌사냥. 어, 어, 와.
저기 뭐야?
오, 그러네.
저기 뭐야?
어. 쟤는, 어, 아이벡스.
아이,
음. 아이벡스라는 애들이 있네. <laughs> 야, 얘 너무 웃겨. 어떡해. 어, 안녕.
어, 너무 귀여워.
응. 너무 귀엽지? 응? 가자. 안녕 해줘. 응, 얘는 안녕 해줘. 안녕. 악어랑.
악어가 다 떴다.
드디어 악어를 찾았어요. 이제 들어가 볼까요?
어.
가자.
악어가 알풀 되잖아?
응, 봐. 어, 묘기를 보이고 있어. 어머머머. 어머.
나 살아갔어.
어머머머. 안녕.
안녕.
어머.
엄마.
어머머머. 어머머.
악어.
자, 악어가 어딨나? 유나야, 저게 뭐야?
악어.
음, 드디어 발견했어.
악어가 살았어.
오, 악어가 살았어. 어?
악어 또 들어가자.
이리 와봐. 어, 우와.
멀리 있어?
음.
멀리, 멀리 있잖아. 악어는 꼬리가 있어.
어, 맞아, 맞아. 어, 이야, 드디어 악어, 악어를, 악어를 발견했어, 유나야.
어.
어때, 보니까? 어? 멋있어? 유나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곤란해, 그러면.
악어 또 똥가다.
그래.
악어 또.
다른 악어도 있나 보자.
우와! 악어 너무 커.
악어가 너무 커?
저것 봐.
어머.
저거.
어? 응? 에? 올라가 버렸어잉. 여기 올라가 봐. 어, 어머나. 보여? 응?
악어 꼬리가 길어.
어. 어.
꼬리가 길어.
오, 무서워라.
꼬리가 길지.
어. 어, 무서워.
너무 길어.
어, 꼬리가 너무 길어?
저거 뭐야?
사자.
사자?
어, 가까이 가서 봐봐.
엄마. 온다! 엄마 왔어! 온다!
엄마한테 오고 있어?
엄마, 엄마한테.
엄마한테 오고 있어.
엄마한테 오고 있어.
엄마한테 오고 있어?
응.
유나도 가까이 가서 봐. 무서워? 사자 보고 싶다며.
사자가 너무 무서워.
사자가 너무 무서워?
어. 무서워.
응.
무서워, 무서워.
음.
가자.
음.
힘들어, 너무.
너무 힘들었어? 뽀로로를 악어가 물고 있어. 유나가 빨리 구출해줘. 빨리 구해봐. 안 물어.
살아있는데?
응? 유나야, 뽀로로가 아프대. 빨리 구해줘.
응? 엄마가 그래.
응? 알았어, 엄마 도와줄게. 그럼 엄마랑 같이 해. 자, 자, 빨리.
엄마가 그래.
<laughs> 못하겠어? 여기 한번 올라타 볼까? 어? 유나야. 맞아, 타조가 있어.
너무 커.
타조가 너무 커.
다리가 기네.
어, 다리도 길지? <laughs>
엄마가 꼬리가 있어.
맞아, 얼룩말은 꼬리가 있어.
다리 길이가 왜?
거기 들어가겠다고? 들어가지 마. 위험하대. 위험.
우와, 꼬리가 있어.
어, 걔는 뭐야? 어, 우와, 엄청 큰 기린이다.
여기 들어가.
아?
여기 들어가 볼게.
아?
꼬리가 있어.
어, 꼬리가 있어.
조그만 들어가 볼게.
응. 걔는 왜 거기 들어가려 그래?
아, 찾았다.
음.
찾아.
사자.
꼬리, 꼬리가 있다.
어, 꼬리가 있어. <laughs>
들어가.
어, 못 들어가, 거기는.
나 너리 안 들어.
거기 앉아볼 거야? 어? 어? 이빨이 썩었어? 치카치카 시켜주는 거야?
어?
가자. 우리 다음에 오면 뭐 볼까?
주주이.
독수리랑
꽃, 어, 고양이.
헉, 호랑이. 우리 뒤에 있는 호랑이는 다음에 와서 보자.
꽃이 다시, 꽃이 진짜 다시 타.
어, 그랬어? <laughs> 내려오세요, 이제.